왔다! 광어다, 광어. 광어.
가능하겠는데?
문 열어라, 문지기야. 오천항인가?
오천항. 여기서 30분이면 간다는 것 같던데?
지금 시간이 5시 25분. 5분 남았다, 5분. 선장님 말 잘 들어야지, 오늘. 프랜드피싱 도착. 우리가 거의 꼴등이네. 선장님 성함이 순재띠네, 순재띠.
순돌호가 요 앞에.
진짜 많다. 저 뒤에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낚시계의 다비치예요.
띠용입니다.
안녕.
외수질 기본적으로 바닥 치고 한 바퀴만 갖고 그냥 쭉 가시면 돼요. 네, 중간에 5초, 10초 정도 카운팅 하셨다가 다시 바닥 치고 한 바퀴. 네, 5초, 10초 정도 셌다가 다시 바닥 치고 한 바퀴 반복하면 됩니다.
선장님 설명 중.
방어 바이트 없으면 꾹꾹꾹 하고 들어와요. 챔질은 딱 끊어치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말하듯이 들면 됩니다.
네, 지난주에 광따 나갔다가 뺨 맞고 오늘은
네, 광어 올라오면 광어 지금 수면 위에 머리 띄지 마시고, 네, 광어 수면 위로 머리 띄지 마시고 꼭 뜯지 달라고 하세요.
그럼 일단 먼저 잡자. 미세하게 뭐가 새우가 토톡토톡 튀는데 안 먹어.
그래? 난 전혀 그런 게 왜 안 느껴지지? 광어 먼저 잡고 싶다.
<laughs>
너무 빨리 챘어?
기다렸다 채라고 아까 선장님이 했죠, 선생님.
아씨, 첫 고기 놓쳤어. 입질이 왔는데 챔질을 너무 빨리 해서 놓쳤습니다.
주고
근데 조금 했던 것 같아. 입질이 크지 않았어.
놀래미 같은 거였을 수도 있겠다.
응. 새우도 못 먹었잖아.
응.
내가 커피 살까봐 놓친 거야, 일부러.
어?
커피 살까봐.
커피 사기 싫어서?
어.
아, 난 사고 싶은디. 히트.
왔다, 히트.
근데 왜 이렇게 가볍냐? 아니다.
있긴 있어. 되게 조그만 것 같은데?
아이, 놀래미!
예.
이씨!
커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오늘 법적 방식상 사이즈가 20, 30입니다.
알았어.
한 뼘이 안 되는 것들은 다 놔주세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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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네, 감사합니다.
왔다!
광어다, 광어.
광어!
나이스!
선장님 뜰채요!
놀래미 무조건 놔주셔야 돼요.
네. 우와. 와, 무거워.
잘 가.
라인 좀 풀어주세요.
내 거야, 내 거.
네.
자, 광어 완수했습니다.
놓치지 않게 조심. 그래도
리벤지 성공.
입질 어때?
꾹꾹 이래. 그 막 방정같이 토도독 하지 않고, 그리고 딱 방어인지 광어인지 알겠어. 나이스!
잘했어요. 아, 내가 잡어 퇴치반인 것 같은데 지금.
나도 너랑 나랑 둘이 잡아 새치반이야.
<laughs> 아,
새우가 대가리만 잡고 남어.
저기 뭐 하나 잡았다.
긴장해야 됐다. 온다. 나의 첫 광어 포인트인가 여기가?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히트!
왔다, 왔다. 오, 오.
광어다. 우와, 우와, 이것도, 우와,
내 거 골로 갔다. 천천히, 천천히. 우와, 우와, 사이즈 되는데?
완전 무거워.
우럭이야. 우럭 하시면 돼요. 안 빠져요. 우럭 안 빠져요. 우럭 라인 잡고 들면 돼요.
우와, 야, 엄청 큰데? <laughs> 보이나? 싸. 우럭. 염병. 야.
나이스.
그래도 우럭이 이만하니까, 와, 손맛 지리네.
재밌지?
깜빡 속았다, 야. 근데 이제 광어를 잡아서 비교를 해봐야지.
광어 손맛은 어떤지.
히트. 히트, 히트.
고기인 것 같은데? 김 선생 날라다니네.
낚시 1초 1초. 네, 끌려가면 안 돼.
네.
네, 그렇게 해서 감아야지. 제가 보면 알 수 있어요.
광어!
나오네.
보이나? 짜잔. 너무 멀다. 아, 감사합니다. 야, 일광했다. 낚시는 생미끼지.
미끼는 생미끼지. 어머머. 아, 나 진짜 지랄하지 말지어다.
<laughs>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지어다.
3초만 세자.
응.
새우 머리 끼는 법. 밑에서 뇌를 피해가지고 요렇게. 파이팅! 삐삐.
히트.
히트!
광어, 광어. 우와, 친다. 와우, 예.
야, 크다. 자, 이런 거는 반응을 보고 이렇게 올리면 돼요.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살짝 걸려.
대박, 대박. 파이어, 이광.
2광. 와, 씨, 나만 1광이네.
히트.
오, 히트!
오.
와.
우와.
와, 졸라 큰 거 같은데? 어, 엄청 큰 거 같은데?
이럴 수 있나, 이거?
우럭이네, 개우럭.
와, 우와, 우럭 봐, 졸라 커. 우와. 우럭공주네, 우럭공주. 와, 개우럭, 개우럭.
와, 사이즈.
진짜 큽니다.
대박 사건. <laughs> 믿고 타는 순돌호.
지랄하지 말지어다. 아주 신발 걱정이 없나 보다, 너.
해동 논슬립 반장화.
나도 있지롱.
짜잔. 이제 물 튀겨도 걱정 없다고.
물 튀겨도 걱정이 없다고.
파이팅!
화이팅!
어우, 광어다. 선장님 포인트가 기가 막히네. 히트! 아, 장대야. 씨, 나 이거 안 잡고 싶다. 히트. 응. 방생이다, 방생. 에록 잘 가. Synchronize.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다. 히트. 오, 광어야. 있어. 고기인 것 같은데? 우럭, 개우럭인 것 같기도 해. 너무 힘들어. 아,
아, 사이즈 좋다.
개우럭.
뭐가 문제일까? 내가 문제지.
바닥을 잘 찍어봐, 계속. 완전이다. 이게 약 살짝만 들어서 느껴봐. 그러면은 지가 알아서 달려있거든? 히트.
괜찮아, 바닥 들고 있어?
아니? 살짝 살짝 들었다 놨다 한 뼘씩. 놀래미라고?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광어 같은데? 아따, 또 개우럭이. <laughs> 우라. 유토 사이즈다.
응. 새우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히트! 크다. 오, 크다. 안 크잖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른쪽에서 풀어줘요. 여기 아버지. 나이 풀어줘요.
고기가 두 개를 같이 먹었어. 내가 줬어.
한 시간도 안 남았는데 광어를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광어 하나만 더 하자.
한 개만 더.
한 개만. 히트.
왔어. 히트.
버저비터.
히트, 히트.
왔다. 광어다. 아이, 감사합니다.
나이스 히트.
탄광 성공. <laughs>
버저비터 했네.
네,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광바라기 성공했습니다. 예, 고생했다. 광어 리벤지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잡았다. 집에 가서 맛있게 요리할.
해 먹어볼게요. 광어를 잡아와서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요리를 해 먹으려고 했는데 광어가 상했어요. <laughs> 마트에서 장도 보고 다 해갖고 왔는데 광어가 상해가지고 요리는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 얼굴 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